아, 네, 여러분들. 태건이가 전화가 와가지고 끊겼네요. 아, 일단은 지키지키 열매 했으니까 그 다음 열매는 고향 고향 열매? 이건 뭐죠? 아, 이거 로보르치 능력이네. 변신하면 와우! 용왕권! 때려야 되나? 헐! 소리 보소? 아, 양소리인가? 양소리인 것 같네요. 그 다음 열매, 호르. 템 먹어야지. 헛. 치유 호르몬, 피가 깎여있을 때 이거를 하면 풀피가 됩니다. 에너지, 에너지 호르몬은 그냥 이렇게 똑같이 생기고요. 텐션 호르몬. 어떠떠. 돌도 캐볼까요? 돌도 금방 캐져요. 철도 캐볼까요? 겁나 금방 캐져요. 일단 이 버프가, 버프가 이게 시야가 너무 확확 돌아가는데? 그 다음 열매는 다이아. 다이아 다이아 열매. 터지는 거 딱 올라갈게요. 다이아 펀치. 저항이 또 걸렸네요. 헛! 다이아 다이아 열매고요. 그 다, 어? 죄송합니다. 제가 매뉴얼 버튼을 눌렀네요. 옆에 썬더가 있어서 썬더가 감기 걸렸어요. 다음엔 마그마그 열매. 제가 꽤나 좋아하는 열매죠. 다이분카. 맨 끝에 용암이 발사돼 있고요. 명구 류세카산 응가예요. 이게 제일 같네요. 다 이 능력 이름이 뭐였지? 까먹었다. 다이엔카였나? 이, 이 열매는 뭔지 모르겠어요. 럭키 럭키 열매라는데. 때려야 되나?
아, 그냥 뭐든지 한 방으로 보내는 것 같네요. 그 다음은 골드 골드 열매 여기 있다. 다음 수 이게 그림으로 돼 있어요. 얘는 극장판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골드 펀치 보이시죠? 골드 갑옷. 어떠떠떠떠떠떠. 아, 속도가 떨어졌네. 그 다음에 골드볼 한 번 같이 못 나오겠죠 이제. 골드 에이지 동심 파괴.